페이크 인터뷰.
안녕하세요. 다락방까지 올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나이 다락방의 바나입니다. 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그리고 이번 7월 한 달간도 잘 지내셨나요? 굉장히 무덥기도 하고요. 이것저것 이슈가 많았던 한 달이었습니다. 제가 이번 7월 동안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그때마다 그리고 또 저희 가족에게도 듣는 질문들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공통된 질문이었어요. 아마 북튜버를 하시는 분들, 또 책을 즐겨 읽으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주변 사람에게 들어봤을 법한 질문.
야, 너 한 달에 책 얼마나 읽어?
저는 제가 한 달간 책을 얼마나 읽는지 평균값으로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책을 일주일 내내 안 읽는 경우도 있고 또 매일매일 새로운 책을 읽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오늘 영상은 제가 이번 7월 한 달간 어떠한 책을 읽었는지 또 어떠한 의식의 흐름 속에서 책을 선정해서 읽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일단은 제가 오늘 읽은 책을 앞쪽에 조금 쌓아놨는데요. 생각보다 양이 조금 있어요. 굉장히 책을 읽기 힘들었던 한 달이었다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또 많이 읽었던 한 달이네요. 첫 번째로 제가 읽은 책은 민음 패밀리데이 하울 영상 보신 분들이라면 같이 소개받아 보셨겠지만 애거서크리스티의 살인을 예고합니다 라는 책이고요. 추리소설입니다. 오히려 이거 읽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렸어요. 저 같은 경우는 추리소설 읽을 때 한 번에 싹 읽지 않고 중간중간 나뉘어지는 부분, 뭔가 단서가 나오는 부분들마다 끊어놓고 한번 생각을 같이 하면서 읽는 편입니다. 나왔던 단서들을 조합해서 제가 범인을 유추하기도 하고요. 또 마지막에 가서는 내가 왜 그걸 놓쳤을까? 대체 왜 내가 이 부분을 제대로 읽지 않았지? 라는 마음에 다시 한번 뒤돌아서 읽기도 하고요. 그래서 읽는데 꽤 시간이 걸렸던 책이고 매 밤마다 저의 무더위를 식혀주었던 추리소설 한 편입니다. 그 다음도 민음 패밀리데이에서 제가 구매를 했던 밀란 쿤데라의 무의미의 축제라는 책이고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읽으면서 참 밀란 쿤데라라는 작가는 한결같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한 번 읽었을 때는 참 이해하기 힘든 책이었고요. 두 번, 세 번 읽어도 이 책을 완벽하게 이해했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참 어려운 책인 것 같아요. 결국 제가 이 책을 읽고서 느꼈던 것은 정말 무의미함이었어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삶에 있어서 뭔가 중요하다 생각했던 부분들이 또 어떤 면에서는 가장 필요 없는 부분이 되기도 하고 또 가장 필요 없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어느 순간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 되어버리기도 하니까요. 무언가 내가 인생을 사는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 1순위다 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어느 순간부터는요, 아, 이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부분일 수도 있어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의 인생관을 조금 부드럽게 유연하게 만들어 주었던 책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책도 민음 패밀리 데이에서 제가 구매를 했던 책이고요. 윤고은 작가님의 밤의 여행자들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읽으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 속에 있는 이 속지가 이제 너무나도 오래된 책처럼 빛이 다 바래서 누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왜 제가 이런 책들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요. 저는 조금 책을 읽을 때 새 책보다는 오래돼서 끝부분이 누렇게 바래진 책들 있잖아요. 그런 책들을 손으로 한 장 한 장 넘기는 게 굉장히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런 책들에 연필로 밑줄을 칠 때 서걱서걱 소리 나는 그 소리도 너무나도 듣기 좋고요. 내용 자체도 지금 무언가 각박한 사회, 그런 경쟁 사회에 있어서의 지금 나의 위치에 대해서도 깊게 생각할 수 있었던 소설이어서 너무나도 만족스러웠던 소설이었습니다. 그 다음 책은요, 녹색 광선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슈테판 츠바이크의 감정의 혼란이라는 책이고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읽고 싶어서 산 것도 아니고 정보가 있어서 산 것도 아니고 사고 싶은 책을 사러 갔는데 그 옆에 바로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같이 구매를 했었던 책이고, 책 내용 자체는 정말 제목에서 나와 있듯이 혼란스럽고요. 처음에 읽기 조금 이게 대체 무슨 내용이지 하면서 읽었는데 끝까지 읽었을 때도 잘 아직도 모르겠는 소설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안쪽에 있는 감정 묘사라던가 무언가 디테일한 부분들이 너무나도 입체적으로 잘 묘사가 되어 있어서 읽는 내내 정말 상상하면서 후루룩 후루룩 읽을 수 있었던 책이었고, 그 다음 책은요, 유유출판사에서 나온 김겨울 작가님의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이라는 책입니다. 이건 제가 지지난 영상쯤에 단 한 권의 하울이라는 소제목으로 아주 짧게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과연 김겨울은 어떻게 영상을 만드는가, 또 어떻게 책 소개를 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는가에 대해서 궁금했는데 그 점이 오롯이 다 담겨 있어서 너무나도 만족했던 책입니다. 또 김겨울 작가님의 책은 대부분 읽는 과정에 있어서 손의 촉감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는데 그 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셔서 그런지 손에 잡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 가벼워서 어디에든 들고 다닐 수 있었던 책이었어요. 그 다음 책은요, 이것도 제가 리뷰 영상으로 한번 남겼던 책이고요. 자기만의 방, 자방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홍화정 작가님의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만화책 형식이고요. 작가님이 지금까지 써오신 일기를 바탕으로 쓴 에세이북입니다. 자세한 후기와 내용들은 제가 영상 링크 여기 위에 올려놨으니까 요거 타고 들어가셔서 보신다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책은요. 제가 영상 리뷰로 남겼던 책의 영향을 받아서 읽게 된 책인데요. 걷는 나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롤랑 바르트의 애도일기라는 책입니다. 페이퍼북 같은 느낌이 드는 책이어서 1차적으로 만족을 했고요. 안쪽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아침의 피아노를 읽고 난 후에 읽어서 그런지 애도일기보다는 김진영 작가님이 직접 쓰신 책이 훨씬 더 울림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책을 읽으면 이렇게 위에 날짜가 나오면서 간단간단하게 그날의 짧은 짧은 일기들이 적혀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서 제가 하루에 두세 줄씩 꼭 일기를 써야겠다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다져봤던 것 같아요. 평소에는 제가 일기를 매일매일 쓰고 또 다이어리도 매일매일 꾸미는 편인데 이게 요즘에 유튜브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또 기획하고 책도 읽고 그리고 일도 하고 해야 하다 보니까 다이어리를 조금 많이 밀렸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새로운 습관이 덕분에 생겼습니다. 조그마한 종이라던가 쪽지 아무 거에다 제가 그때그때 느낀 감정들을 적어 나가고 있어요. 또 그거를 제 다이어리에 그냥 붙여놓는 형식으로 다이어리를 적어 나가고 있고, 한 번씩 들춰보면은 아, 내가 이런 생각을 또 했었구나. 이때 이런 감정이었구나. 이때 많이 힘들었구나. 이때 많이 즐거웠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아, 일기를 조금씩 써내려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줬던 책입니다. 그 다음 책으로는요, 이미 리뷰 영상으로 남겨놨으니까 링크 타고 한 번 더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김진영 작가님의 아침의 피아노와 이별의 푸가라는 책입니다. 이 책 두 권은 아직까지도 저한테 큰 울림이 있는 책이에요. 아직까지도 제가 지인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는 책이기도 하고요. 이별의 푸가 같은 경우는 리뷰를 제가 다 하고 나서 영상이 업로드가 되고 나서도 한 두 번 정도 더 읽었던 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직까지 안 읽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꼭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테드창의 책 두 권을 제가 드디어 다 읽었습니다. 일단 당신 인생의 이야기라는 책은요, 엘리 출판사에서 나온 거고, 이미 예전에 한번 다 읽었는데 이번에 숨이라는 책이 또 나왔었잖아요. 이 책을 읽기 전에 한 번 더 왠지 읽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자기 전에 그냥 한 편씩 읽었던 책이고, 그 다음 숨 같은 경우도 똑같이 그렇게 읽었는데 테드창의 책 같은 경우는 흥미롭고 재미는 있지만요. 확실히 무언가 과학적 지식이 조금은 뒷받침이 되어 있어야 훨씬 더 이해하기 편하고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테드창의 소설 같은 경우는 공상과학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읽으실 때는 굉장히 재미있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읽으시는데, 그러니까 완독하는데 조금 오랜 시간을 들여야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었던 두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책갈피 같은 경우를 읽기 힘든 책들은 꼭 현금으로 책갈피를 넣어놔요. 그래서 완독을 했을 때 그 안에 꽂혀져 있는 현금을 제 용돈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책을 읽곤 하는데요. 이 두 책 같은 경우가 다 제가 현금을 꽂아놓고 읽었던 책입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는 덕분에 저에게 용돈이 조금 더 생겼던 한 달이기도 했고요. 여러분들도 조금 내가 읽기 벅차다라는, 근데 읽고 싶다, 완독이 너무 하고 싶다라는 책들에 지폐를 한 장 꽂아 놓으신다면은, 그리고 본인만의 규칙을 꼭 세우시는 거예요. 완독을 하고 난 후에 내가 그 돈을 꺼내서 내 지갑 안에 넣으리라 라는 결심을 하신다면은 훨씬 더 책을 읽는 거에 있어서 즐겁고 또 책을 다 읽고 난 후에도 즐거운 마음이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 책은요. 제가 또 리뷰로 남겼던 다시 책으로라는 책 있죠. 이 책 같은 경우는 영상 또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 아직까지도 뇌리에서 기억이 계속 남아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제가 종이책을 훨씬 더 좋아하게 되기도 했고요. 주변 지인들에게 종이책을 굉장히 권하는 저의 배경 지식을 쌓아준 책이기도 합니다. 이 책의 뒷부분에 보면요. 여러 유명한 작가님들의 평이 적혀 있는데 바로 첫 번째에 알베르토 망구엘이라는 작가가 평을 써놨어요. 이 알베르토 망구엘이라는 작가의 이름을 보자마자 제가 부랴부랴 한 책을 다시 한번 꺼내 읽었습니다. 바로 세종서적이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알베르토 망구엘의 독서의 역사라는 책이고요. 이 책 같은 경우는 제가 5월인가 6월 달쯤에 한번 읽었었는데 이번에 한 번 더 읽어봤어요. 책의 내용은 제목과 정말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읽기 시작했는지, 그러니까 책의 역사보다는 정말 독서의 역사죠. 무언가를 읽는다는 것에 대한 역사에 담겨 있는 거고요. 읽는 독자층조차도 어떤 식으로 다른지에 대해서 역사가 아주 차근차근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책이니까요. 두께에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읽으시다 보면은 빠져들어서 읽으실 수 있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 제가 아주 정말 깔깔깔깔 거리면서 읽었던 책이 한 편 있어요. 다시 서점에서 나온 책이고요. 김경현 작가님의 작은 책방 사용 설명서라는 책입니다. 정말 그 독립서점을 운영하면서 있었던 일들, 힘든 점들을 위트 있게 풀어낸 책입니다. 이 안에 이제 뭔가 이런 손님도 있고 저런 손님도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같이 화가 막 나더라고요. 책을 찢어서 가는 분들도 계시고 뭔가 젖은 우산을 그대로 든 채로 책방 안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판매 중인 책 위에 본인의 소지품이라던가 먹던 커피를 올려놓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본인 책이어도 그러셨을까요? 만약에 본인이 그렇게 어떠한 책에 얼룩을 냈을 때 그 책은 이제 누구도 사지 않을 만한 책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너무나도 웃기고 재밌는 책이긴 한데 그럼에도 같이 화도 나고 억울하기도 했던 책이랄까요? 앞으로 어디에 서점에 가던 적당한 매너를 꼭 지켜야겠다. 나는 이 책에 나오는 그런 손님이 되어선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책이었습니다. 심심할 때 한번 읽어보시면은 너무나도 재밌고 가끔 뜨끔뜨끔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없으면 좋겠죠. 그 다음은요, 책은 아니고 잡지 두 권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민음사에서 나오는 격월간지 리터라는 문학 잡지고요. 그 다음은 언유주얼이라는 잡지죠. 요즘 되게 핫해요. 핫하더라고요. 예전에 리터 너무나도 재밌게 읽었는데 저한테는 요즘에는 진짜 저 언유주얼에 굉장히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다양한 산문들도 있고 글도 있고 특히 이번 2호 같은 경우는 펼쳤는데 겨울님이 나와서 정말 정말 깜짝 놀랐어요. 아니, 겨울님이 편집숍을 냈다라는 인터뷰를 하시고 그것 때문에 뭐야 하면서 막 찾아봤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페이크 인터뷰라고 해서.
얼마나 얼굴이 화끈거리고 민망했는지. 언유주얼 같은 경우는 1호부터 봤는데 정말 재밌는 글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1호로 같은 경우는 고태경님이 나오셔서 인터뷰를 하셨었고 이번에는 김겨울님이 나오셔서 인터뷰를 하셨었고 아마 다음 호를 읽어보고 난 후에 제가 이걸 정기 구독을 할지 안 할지 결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잡지 좋아하시고 문학 잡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데 뭔가 리터는 아직은 너무 무겁고 이해하기 어렵다, 또 다 읽기에 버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언유주얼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면 나쁘지 않은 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 대략 보니까 6, 8, 10, 16권 정도의 책을 제가 7월 한 달간 읽었네요. 많이 읽은 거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많이 읽을 수 있었던 것은 이런 만화책 형식도 있었고요. 짧은 글들도 있었고요. 제가 한번 읽어봤던 책들을 다시 한번 읽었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읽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한 달에 한 권 읽고 두 권 읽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아마 한 권, 두 권 읽으신 분이 저보다 더 많은 걸 느끼고 더 많은 걸 기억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제가 이번에 이렇게 월말 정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인스타에 제가 항상 감상평을 남기는 편인데 그게 계속 밀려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읽은 책들을 다시 한번 매번 꼼꼼히 올리고 7월 한 달간 읽은 책은 인스타에 더 이상 올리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드려봤고요. 이번 영상도 즐겁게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영상 즐거우셨거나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은 좋아요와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무더운 날씨, 여름 감기 걸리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냉방병 조심하시고요. 조심히 내려가세요.